여기 있다.
这是什么？
보자. 화질 키우고. 아, 근데 문제인 게 내가 <laughs> 내가 붕괴 서드 세계관 자체를 아예 몰라. 뭐 그나마 알 수 있는 게 웰트, 그리고 뭐 히메코, 주인공이 뭐, 뭐 어쩌고저쩌고 짤라샬라, 라이덴 메이, 뭐 율자, 그런 세계관 정보 같은 건 아는데 자세한 설정 같은 건 몰라. 뭐 오토도 있고. 어, 한번 보자. 자막 키우고.
这是什么？联动方案。崩坏三和
어! 샤오지다.
星空铁道，
아, 저, 일단 저 형님 얼굴 보는 거 자체가 너무 기분 좋은데?
双线叙事齐头并进。
你还有其他方案吗？
뭐야?
其实我心里也没底。
侦查行动暴露了， 我怀疑我们局里有内鬼。
어, 경원이네?
收
어! 이거 이렇게 등장시켜도 되는 거야? 그리고 얘 뭐야? 얘 누구야? 아! 얘 이번에 새로 나올 장군인가 보다. 얘 다른 선지의 장군인 거 같죠, 보니까? 아! 이번에 이 점 오 개척 후문 때, 아, 붕, 붕괴 쓰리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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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김색이. 아, 씨, 뭐야.
收手吧，阿史，外面都是保安，你可以回家了。
아, 웰트!
还有，
서스펜스. 아, 백로다. 아, 이렇게! 반디다! 아, 개민폐 뭐야?
你发给大卫这版一定能行。
아, 어! 오야, 이 연출 좋은데? 아, 아, 조용히 해봐. 어, 이렇게 로고 디자인 바뀌는 거 너무 좋은데? 내가 이거 보고 그 질문 하려고 그랬거든? 붕괴 서드가 붕괴 스타레일이랑 콜라보를 하는 거냐? 아니면은 붕스가 붕괴 서드랑 그 콜라보를 하는 거냐? 그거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양쪽 다 하는 거 같죠? 어. 우리도? 얘네랑? 얘네랑 콜라보 하는 거 같고 얘네도 우리랑 콜라보 하는 거 같아요. 양쪽 다. 언제? 이거 언제 하는지 나와 있어? 볼까? 아, 이때? 아, 잠깐만. 어? 아, 붕괴 서드 칠 점 구 버전에서 개방한대. 내용을. 이게 언젠데? 십더가. 구월 십구일. 아, 사 일 남았어. 얼마 안 남았네? 금방 하겠네. 구월 십구일.
붕괴 서드랑 콜라보로. 얘 근데 얘네들 콜라보를 되게 많이 하네 최근 따라. 뭐 페이트랑도 하고 붕괴 서드랑도 하고 원신이랑도 <laughs> 하는 거 아니야 이거? 원신이랑 스타레일 콜라보? 잠깐만. 어 이거 행복회로 돌려도 되나? 붕괴 서드랑도 하는데 원신이랑도 못할 게 뭐야? 아니면 젠존제? 희망회로 불탄다. 미쳤다. 코스튬이요? 결말이 겹칠, 겹칠 수 있다. 어, 아 근데 잠깐만. 뭐 그럴 수 있긴 하겠다. 샤오지 같은 좀 명필 있으면은 좋긴 하겠다. 원신 향자가 아킵 일 위 맞아. 들었어. 삼칠이 코스튬, 코스튬 시스템. 혹시 원신에 있어요 코스튬? 있나? 아니면 붕괴 서드에 있나? 서드에는 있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? 서드에는 코스튬 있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? 원신 있어? 아, 다, 이- 아, 이거 붕수도 멀지 않았다. 아, 잘 안 나와? 가끔가다 이제 이벤트 같은 걸로 나오는구나. 서드는 천지야? 멀지 않았다. 우리 붕수도 멀지 않았다. 우리 카프카 누나 비키니 나 빨리 출시해라. 급하다. 해, 귀엽다. 뭐야? 아, <laughs> 아예 목맥. 얘 목맥 처음에 봤을 때는 진짜 걔 못생겼다고 <laughs> 생각했거든? 아, 근데 보다 보니까 너무 귀엽나, 이거? 네. <laughs> 개 귀여워. 아, 심지어 이거 목소리가 실제 아기 목소리 녹음했다고 생각하니까 진짜 더 귀여워. 그니까, 그니까. 아, 진짜 어떡하면 좋아. 비키니는 붕서밖에, 아, 뭐야, 붕서에 나왔어? 비키니가? 이거, 아, 딱 알았다. 이번 콜라보 때, 자, 우리 스타레일도 붕괴 서드를 본받아 비키니 코스튬을 내겠습니다. 자, 일단 카프카, 제이드. 얘는 이미 벗고 있어가지고 뭐 반, 반디? <laughs> Let's go. 여름 다 지나서, 아, 그것도 좀 그렇겠다. 여름이 다 지났네. 그러면은 겨울? 슬슬 겨울? 준비하나? 음월 어벤츄린 가림막이요? <laughs> 아! 야, 근데 어벤츄린 있잖아. 어벤츄린 코스튬은 정해져 있다. 보여줄까? 어벤츄린은 무조건 이거 나와야 돼. 안 나오면 진짜 쌍욕할 거야. 만약에 나온다면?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모르겠지만 만약에 어벤츄린 코스튬 나오면은 이거 해야 돼. 어딨냐?
여기 있거든? 어디 보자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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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이거 무조건 나와야 돼 진짜. 이거 하면 나 머리 깨진다 진짜. 아, 개멋있어. 저 원신이요? 아니, 안 했습니다. 제 원신 플레이 타임 한 시간도 안 돼요. 그냥 저번에 방송 시작하기 전에 군대 있을 때였나? 아니다, 군대 가기 전이었겠다. 그때 <laughs> 잠깐 한 시간 하고, 만약에 내가 원신을 컴퓨터로 시작했으면은 그래도 꽤 오래 했을 것 같은데, 내가 처음 시작을 딱 모바일로 해가지고 모바일로 막 이렇게 쓰리디 조작하는 거 너무 좀 어지럽잖아. 그래가지고 그냥 시작하자마자 그냥 튜토리얼 좀 하다 접었어요. 원신. 토파즈요? 아, 그치? 있지, 여기. 여기 있다. 어, 야, 이러면은 제이드, 토파즈, 어벤츄린 셋 다 그냥 스톤하트 컨셉 잡고 코스튬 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? 너무 좋겠다. 스타피스 컴퍼니 전략투자부 예작 나오면은 제이드 뽑겠습니다. 아, 행복하다. 아, 진짜. 아, 지- 그니까요. 제발, 제발. 아, 칠 분 남았네, 이제? 열두 시까지? 그러면 슬슬 준비할까? 준비하면서 노가리나 까자. 일로와. 어디 보자. 요즘 뭔가 기분이 좋네? 일단 이거 먼저 바꿔. 이 점 육 복각, 복각으로 어벤츄린이요? 이 점 육 복각 때 어벤츄린, 아케론 나오면 진짜 감다살 인정, 얘네들. 그리고 세팅도 좀 바꿀게. 아, 아케론 내려야겠다. 잠깐만, 제 친구이신 분들 중에 죄송합니다. 아케론 좀 내릴게요. 이 장비들 다 빼야 돼. 그리고 우리 블레이드나 데려가. 얍. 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교수님 복각이요? 아, 잠깐만. 얘네들 이 점 육 버전에 내가 장담 하나 할까? 얘네 이 점 육 버전에 복각 캐릭터가 두 명보다 많아, 무조건. 왜냐? 캐릭터가 하나밖에 안 나오니까. 그래서 아마 이 점 육 버전에 님들이 원하시는 어벤츄린, 아케론, 뭐 레이시오 다 나올 듯? 세 개 다 나와도 안 이상해. 전혀 안 이상해, 진짜.
맞아, 그니까. 특히나 이번에 비소로 추가 공격 파티 밀어줬는데 당연히 나오겠지. 이번에 이 점 육 신캐가 갤럭시 레인저이던데 아케론 어벤츄린 이 점 육 신캐 갤럭시 레인저 파티? 어벤츄린이 갤럭시 레인저 파티야? 에? 아니지 않나? 아니잖아. 왜? 라파 말하는 거지, 라파. 어벤 이 점 육이면 전 너무 힘들어요. 근데 어쩔 수가 있나? 아, 그래. 뭐 이 점 오 버전이 잠깐만 나왔잖아 지금. 아, 지갑이 힘들다고? 아, 캐릭터를 너무 많이 뽑아야 돼가지고 지갑이 힘들다. 그러면 뭐 <laughs> 어, 유감. 와, 일로와. 와, 이거 개안 떴다. 어떡하냐? 근데 이거 과객 세트 시, 속도 신발 하나 캐겠다고 저기 도는 거 진짜 미친 짓이라. 나중에 시간 되면 뭐 레진 쓰는 것도 아까운데 어떡하냐 저거. 일로와. 이러면 됐고. 아, 얘 바꿔. 얘 선구자로 바꿔. 잠깐만, 얘 유물 잠깐 맡아둘 애 없, 없나? 삼포. 게네빈. 어, 게네빈 너가 좀 맡아줘라. 카프카. 카프카. 무과금도 너무 빡세서 그치. 영사 남기고 어벤츄린이요? 와, 진짜 성능충. <laughs> 성능충 어떡하면 좋아. 카프카 치명타 세팅인가요? 네, 맞습니다. 치명타 세팅으로 갈 예정입니다. 그러면 답은 정해졌죠. 오늘 환락으로 가가지고 맥택, 카프카 투 딜러로 갈 거야. 게네빈 됐지? 오케이. 일로와. 자, 세트는 선구자, 대공. 짬처리도 좋긴 하겠지. 짬처리 아니면은 아, 뭐가 좋을까? 이거 두 개, 두, 두 개밖에 없지 않나? 일로와. 물 좀 마시자. 혀가 마른다. 병원 안 쓰나요? 못 씁니다. 왜냐? 짠! <laughs> 짜잔! 지금 저한테 유일하게 없는 캐릭터가 이 셋이야. 아. <clears throat> 뭐하고 있었지? 아, 세팅. 맞아. 아케론 거요? 맞아요. 아케론 거 쓰려고 지금 아케론 유물 다 벗겼어. 일단 선구자. 아! 아, 너 때문에. 아, 나가대. 아, 씨. 다 초기화됐잖아. 어쩔 거야. 씨, 짜증나. 아, 씨, 뭐야. 씨, 아, 씨. 일로와. 여기서는 일단 다 맞춰보자. 좋은 것들 다 꼬라박아. 치확. 맥택 공신 끼나요? 속신하나요? 둘 다 껴도 상관없어. 근데 난 개인적으로 공신을 추천합니다. 나는 공신 낄 거야. 아. 다음에 치명타 해놔. 야. 더 좋은 거 있지 않나? 아케론 일로와. 아케론 것도 근데 그렇게 좋은 게 아니야. 얘가 그냥 적당히 쓸만한? 그 정도라. 치고는 속신보다 공신 아닌가? 아니죠. 토파즈나 레시오나 비소 같은 애들은 싹 다 속신 신으니까. 정답은 없어. 그냥 님들이 편한 대로 쓰는 거야. 아. 속도, 신발, 속, 도신발. 여기 있다. 이러면은 치확, 아 잠깐만. 아케론 거 치피지? 일로 와봐. 아케론 광추 끼워주고. 아 좋아. 치확 갑바 씌워줘. 토파즈 일로와. 토빵즈. 이러면 대공이 한 개가 모자르네. 토빵즈 일로와. 다음에 여기는 살소토가 낫겠지? 살소토 아니면은 일단 지금 치약 몇이야? 오십이? 살소, 아 그래 줘야겠다. 어쩔 수 없다. 번개! <laughs> 아케론 일로와. <laughs> 번개 또 있잖아. 내놔. 여기 있다. 이름 몇이야? 어 팔십구에 어! 아 근데 잠깐만. 아 속도가 너무 낮은데? 야, 얘 카프카 기본 속도 몇이냐? 백이야? 그렇게 엄청 엄청 느린 건 아니네. 그러면은 여기에 속도 있는 거 하나 있거든? 이거 하고 여기는 없나? 아 없네. 어디 보자. 아 속도가 모자라. 아! 방법이 있긴 한데 괜찮을까? 이게? 여기 에... 살소토에 속도 붙은 게 있긴 하거든? 누구한테 있지? 헤르타?
어딨냐, 나와라. 여- 아, 이거 아닌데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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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어, 진짜 어딨어? 잠깐만. 어, 여기 있다. 이름 몇이야? 속도가 딱 아슬아슬하게 백삼십사가 되긴 하는데. 아, 그래, 이대로 가자. 어, 정훈이랑 맥택. 맥택도 해야겠지? 이 점 육은 할 게 진짜 없을 듯. 맞아. 그래가지고 기존에 있던 캐릭터로 놀아야지 뭐 어쩌겠냐. 신발, 공신. 아케론 일로와. 아케론. 됐고. 아, 왜 이즈머를 끼고 있어? 이런 거 끼는 거 아니야. 지지야, 지지. 이런 건 개나 줘버려. 여기 있다. 비소? 아니야, 비소 거 빼앗긴 좀 그런데. 얘도 살소토를 줘야 되나? 살소토가, 아, 좋은 거 있다. 이거랑 얘는 몇 프로야? 아, 왜 이렇게 애매하냐? 치피가빠 줘볼까? 아케론 일로와. 아케론. 치명타 확률? 아하, 아하, 아하. 이것만 바꾸면 되겠다. 살소토 소토야. 잠깐만. 장, 그냥 잠깐 빌려오자. 어, 우리 비소 거. 칠십삼에 이백. 아, 뭐 시뮬레이션 축복 같은 거 먹으면 되겠지. 오케이, 이대로 가보자. 자! 소리 다 키우고. 좋아. 맞아요. 라파 허수랑 지식이야. 녹화.